향유를 부은 사건입니다. 그래서 시몬이 마음에 예수가 참으로 선지자라면 이 여자가 죄인인 줄 알고 물리쳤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데서부터 이 사건의 진정한 내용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과 이 여자를 대조하고 계십니다. 시몬은 이 여자를 잣대로 예수가 선지자인가 아닌가 하는 문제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자기를 초대한 시몬과 이 여자를 대조시켜서 누가 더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가, 누가 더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하는 문제로 이 사건을 끌고 가고 계십니다. 42절, 43절에 보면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와 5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 중에 누가 더 예수님을 사랑하겠는가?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물으시고 시몬은 물론 많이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바리새인 시몬이 이 죄지은 여자를 판단하는 잣대는 옳음입니다. 맞다, 틀리다, 의롭다, 죄인이다 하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자를 용서의 문제로 끌고 가셔서 누가 더 용서를 필요로 하는가에 의해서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했느냐, 오해했느냐 하는 문제로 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믿음의 공동체에 속하게 되면 우리는 자기가 살아가는 특정한 시대와 사회 앞에 소금과 빛으로 서게 됩니다. 그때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 교회의 책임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은 참으로 만만치 않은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바리새인과 같은 기준을 본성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옳아야 한다, 정죄해야 한다고 하는 거룩함의 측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용서해야 한다, 기다려줘야 한다, 품고 섬겨야 한다는 용서의 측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두 측면이 동시에 우리의 책임으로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이 문제를 어디로 끌고 가는가 하면 결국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제대로 이해해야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 사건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해결하시고 구원하러 오신 분이시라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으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고백해야 하는 만큼 자기 자신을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이르면 기독론 논쟁으로 끝맺고 있습니다. 47절, 48절 말씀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러자 사람들이 다 놀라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49절 말씀에 보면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가치와 보이는 문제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여기에 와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 때문이라고 말함으로써 보이는 세상을 외면하거나 무책임해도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영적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바람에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다만 한 사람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줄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메시아의 필요성을 깨닫는 그 인간의 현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제3의 문제라고 하고 마지막에 이런 결론으로 끝맺고 있습니다. 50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이 여자는 이 동네의 죄인입니다. 아마 창녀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온 동네가 다 아는 여자입니다. 그 동네에서 온갖 괄시와 멸시를 받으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아무도 편들어 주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런 여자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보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죄 사함을 구하고 은혜를 구해서 예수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내가 네 죄를 사하였다. 네 죄가 사함받았다. 그러니 평안히 가라고 하십니다. 죄 사함받은 것은 좋은데 어디로 가라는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죄 사함이 무슨 현실적 효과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건은 이런 전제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셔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셔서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몸된 교회를 부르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도래하게 하시며 선포하시며 실현하신 것처럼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부름받는 백성으로 하여금 공동체를 만들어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구체적인 실체를 증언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혼과 생명으로 사는 자들의 공동체를 만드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안히 가라는 말은 이제 내가 죄를 용서하여서 하나님의 통치를 현실 속에서 누릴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고 내 사역을 통하여서 이제 이 지상에 자리를 잡을 것이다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3장 8절로 11절 말씀 우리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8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아멘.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 여기에서 비밀은 감추어졌다는 뜻이기보다는 신비롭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그 신비한 하나님의 경륜, 그 지혜란 예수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러하듯이 유대인은 자기네만이 선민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외의 민족은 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방인으로 생각합니다. 특별히 자신들만의 정체성을 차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와 기독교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같은 구약을 경전으로 갖고 있지만 그들은 자기 민족, 자기 나라만으로 그 구원과 하나님의 뜻이 제한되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가 모든 성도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약속과 일하심을 보여준다는 그 차원에서 인종과 국가와 상관없이 예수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구원을 예수 안에서 약속받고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차별화는 그들이 하나님의 다른 개입, 하나님의 다른 역사를 갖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방인은 이스라엘과 다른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이방인을 불러들임으로써 교회는 유대인이 생각했던 그 하나님의 일하심보다 훨씬 더 깊고 놀라운 차원에서 이제 그 진면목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비밀의 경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일하시는 지혜가 교회로 말미암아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다는 말이 유대인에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생각하면 좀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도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옆에 붙어 있기라도 해야 어떻게 되는 것인데 전혀 상관없는 나라, 전혀 상관없는 열방, 전혀 상관없는 족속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은혜로서 그 아들을 보내시는 확증된 역사적 사실로서 그것이 실현되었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에 측량할 수 없는 신비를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냐 할 때 은혜가 제1순위에 서는 것입니다. 어떤 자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사명은 일단 존재하는 것입니다. 기능적이지 않습니다. 교회가 좀 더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시대적으로 쓸모있기를 바라는 것은 이 앞에 있는 것을 전제하고 난 후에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보통 이것을 전제하는 줄 모르기에 그것을 생략한 채 교회는 소금이고 빛이어야 한다, 구제하고 거룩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다 보면 그 순서가 뒤바뀌어서 다른 것이 교회의 제1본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단체가 되고 말아버립니다. 교회는 제1순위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누가 오든지 어떤 모습으로 오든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정치하러 온 것도 아니고 사업하러 온 것도 아니고 잘난 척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필요해서 온 여기 이 말씀에 이 여자와 같은 심정으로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참으로 용서하는 곳입니다. 모두를 받아주는 곳입니다. 그것을 모르면 우리의 표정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같은 교회를 다니면서 표정이 나쁜 것은 이 바리새인 시몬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다 은혜를 구하러 나온 것입니다. 잘난 척 하려고 오지 않았습니다. 시몬아, 500데나리온 빚졌는데 탕감받은 사람하고 50데나리온 빚졌는데 탕감받은 사람 중에 누가 더 좋겠느냐? 예, 당연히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첫 번째 본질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쓸모있고 어떤 기능을 하기 이전에 아무런 제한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누구나 찾아오는 곳입니다. 나도 그렇게 왔다. 이것이 발휘되고 구체화되고 실천되지 않으면 안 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것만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 해도 교회는 자기 책임을 거의 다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요새 교회는 너무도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교회는 그 모든 사람이 오는 곳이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점점 막히고 다른 일을 많이 한다고, 우리 교회가 구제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아나? 우리가 교회가 얼마나 선교를 많이 하는지 아느냐? 이렇게 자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말씀, 우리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용서와 은혜로 부름받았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본질입니다. 그러나 또한 거룩함으로 부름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무질서해도 되고 그냥 자기만 괜찮으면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디를 향해 가느냐의 문제입니다. 교회 공동체에 들어오면 거룩해져야 합니다. 거룩함을 연습해야 되고 거룩함을 목표 삼아서 채찍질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언제나 조건은 아닙니다. 시작이 아닙니다. 시작은 언제나 용서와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목표로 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둘을 잘못 쓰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하는 자책과 권면은 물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목표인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3장 9절로 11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 같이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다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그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인간적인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나 용서와 은혜 속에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이어서 12절, 14절 보면 이렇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제 순서를 제대로 정하고 종합해 봅시다. 우리는 은혜로 부름받고 용서로 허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끌고 가는 것입니까? 도덕성의 어떤 자리가 아니라 은혜와 사랑으로 부르신 그분을 닮도록 부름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교회론에 관한 신자들의 신앙 실천에 관한 이야기 중에 기능적인 것은 대단히 적습니다. 성품적인 것이 많습니다. 그것이 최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도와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동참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그 일이 주는 자와 받는 자를 구별짓는 것으로 자존심이 걸리는 일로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사회적인 필요로 측은지심으로 하는 일들을 우리는 우리가 받은 용서와 사랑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이 여자가 예수님께 와서 한 것처럼 그렇게 말입니다. 예수님께 받은 용서와 구원이 무엇인가를 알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와 용서를 받는 일에도 감사하면서도 나누는 일에는 보통 실패합니다. 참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오면 여러분은 되도록이면 조직에 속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조직에 속하면 약간의 강제력 때문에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래야만 배우게 됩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이는 사람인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도 배우게 됩니다. 본인이 가진 이상이 실천과 얼마나 거리가 먼가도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사랑이 얼마나 끈기가 없는지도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초등부 여름 캠프를 이번 주 목요일 날 떠나는데 주일학교 교사들이 겪게 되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가르치는 아이들이 그죠? 팍팍 변하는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그죠? 보람 느끼고 힘이 나서 잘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속썩이던 애들이 그죠? 저도 중고등부 교사하고 그랬는데 막 동아리 무슨 산을 타는 동아리가 있는가 봐요. 고등학교에. 산 타러 간다고 교회를 안 와요. 뭐라 해도 계속 산 타러 간다고 안 와요. 근데 그 친구가 언제 보니까 그죠? 지금 강도사를 결혼하면 목사가 됐을 텐데 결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지금 우리 합신에 저의 후배가 돼서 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를 그저 미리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을 교육해야 됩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소리 빽빽 지르고 그죠? 우리 유치부 아이들 얼마나 시끄럽게 합니까? 예배 시간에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아이고 저 애들 왜 저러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애들이 그죠? 이러한 가운데 자라서 우리보다 더 신앙이 좋은 인물로 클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한 우리의 믿음으로 그 아이들을 품고 양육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그죠? 뭐 일사불란하지도 않지요. 뭐 보면 효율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각자가 그렇게 해봐야 합니다. 일을 하나씩 맡으셔야 합니다.
이 신앙의 실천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막 이 꼴 저 꼴 보기 싫어서 그냥 뭐 나는 아무것도 안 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이 꼴 저 꼴 보더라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그저 신앙이 성숙해야 됩니다. 이제 하나 더 나아가서 교회의 사명을 살펴보겠습니다. 교회는 선교적입니다. 선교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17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 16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드린 내용 중에 나오는 것인데요. 우리 16절로 19절 말씀, 우리 조금 길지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우리가 살펴본 대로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의 통치와 사랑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는 이 땅으로 보냄받았습니다. 바로 천국으로 불려가지 않고 우리가 살던 현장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졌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자인 본질을 가지고서 그 현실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공동체는 하나님의 통치와 약속 속에 있을지언정 각 공동체 회원들의 현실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차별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일한 환경, 동일한 현실 속에서 고통스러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로 세상의 현실적 도전과 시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이름으로 이것을 면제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다 더 신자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신가가 증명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 열매 맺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기능적이지 않습니다. 그 본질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소리를 높이고 힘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 없이 그 영향력이 우리 이웃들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한 신앙 고백을 표현하시고 하나님이 세운 이 교회 안에서 공동체를 구성하는 자신의 자리를 책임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로는 지지고 볶아야 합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이 영글고 그래서 이웃 앞에 우리가 누구인지가 열매 맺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